너무너무 순진한 동창이에요.
네.
동네 같이 살았고. 시집 가서 바로예요. 내가 나이가 24살 때. 근데 전차를 타고 가는데 걔를 만났어. 그래서 반갑게 서로 인사를 하고 그러는데 지가 남대문에서 유기전을 하는데 유기가 뭐냐면요. 난 그건 뭐 잘 몰랐어. 가보니까 그냥 그 일제 커피잔 뭐 이런 거 그릇들 너무 기가 막혀 으리으리해.
예.
그랬는데 그런데 필요한데 돈이 필요한데 너 있으면 투자하라는 식이야. 근데 내 마음에 그때 50만 원인가 그런데 그게 조그마한 전세방 값이 된다고.
그렇게 큰 돈이었어요, 그 당시에.
나는 이거가 있어야만 나는 사는데 거기다 주면 그게 벌써 발상이 안 좋은 거지. 요걸로 이자를 받으면 생활에 얼마큼 보탬이 돼서 이거 살겠구나 그러고 줬어. 아무 생각도 없이 줬어요. 한 달이 됐는데 이자도 안 주고 사람도 안 보이고 그래. 동네 그 위에 사니까 다 믿었지 또. 아, 그리고 그 남대문 시장에 이제 저기 남편하고 같이 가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자기하고 같이 돈도 줬고 혼자 하진 않았어요. 겁이 나서. 그래서 봤는데 가서 보니까 딴 사람들이 있어, 가게에.
그 가게 자리에.
그래서 이상하다 그러면서도 아유, 저 여기 주인이 아무개 아무개. 난 지금 다 이름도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려 버렸어. 내가 나빠서. 근데 기분이 나빠서. 근데 가니까 뭐라 그러냐면 그 사람들 놀러 나왔지 여기 우리 가게예요 이러는 거야.
어머, 사기인데.
그래서 속은 거야. 완전히 속았어. 그래서 50만 원에 10원도 못 받아보고 친구도 잃고 그때 다음엔 본 적이 없어요.